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 요금제가 무제한 요금제가 아니라면 월말이 다가올수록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가 부족한 경험을 누구나 해본 적이 있을 텐데요. 그럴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공공와이파이인데요. 먼저 내 주변에 사용할 수 있는 공공와이파이가 어디 있는지 알아야겠죠. 구글 플레이에 들어가서 공공와이파이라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여러 가지 앱이 나타나는데요. 그 중에 공공와이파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 제작자가 엔아이에이 이렇게 되어 있는 앱이 있습니다. 이 앱을 먼저 설치를 해주시고요. 공공와이파이 앱을 실행하면 이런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메뉴 중에 내 주변 검색이라고 있죠. 내 주변을 검색하면 지금 내가 있는 위치에서 내 주변에 있는 공공와이파이 위치를 찾아줍니다. 또는 내가 어딜 방문할 예정인데 그 지역에 공공와이파이가 어디 있는지 미리 확인하고 싶다면 주소를 이용해서 검색할 수도 있는데요. 시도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지역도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검색을 터치해 주세요. 확대를 해보면 내가 검색한 지역에 공공와이파이가 어디 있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있는 곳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공공와이파이 지역에 저도 직접 가보았는데요. 와이파이를 검색해 보니까 퍼블릭 와이파이 프리라는 이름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런데도 연결을 하지 않고 제가 한참을 다른 와이파이 이름이 있는지 확인을 했었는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서울 시내에서 마을버스를 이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이런 내용을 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서울시 공공와이파이는 까치온이라는 명칭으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와이파이 이름은 서울 혹은 서울시큐어라는 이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는 공공와이파이 지역에서 와이파이를 검색하면 당연히 이런 이름이 나타날 것이라고 기대를 했었는데요. 제가 방문한 지역에서는 이런 이름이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한참을 다른 와이파이 명칭이 있는지 찾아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찾지 못했기 때문에 퍼블릭 와이파이 프리라는 와이파이 이름에 접속을 했고요. 원래는 퍼블릭 와이파이도 보안으로 접속할 수 있는 퍼블릭 와이파이 시큐어라는 와이파이가 제공이 되는데요. 이 지역에서는 그런 보안 접속이 가능한 와이파이도 없었습니다. 속도 측정도 해봤는데요. 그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다운로드 속도가 삼 점 육오 메가밖에 나오지 않았는데요. 네이버를 실행해 봤더니 이렇게 느립니다. 그림이 뜨는데도 한참이 걸리고요. 정말 옛날 에이디에스 시절로 돌아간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아쉬운 마음에 한 군데 더 방문을 해보았는데요. 이곳에서는 다행히 보안 접속을 지원하는 와이파이 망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무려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는 와이파이 망이었는데요. 접속하는 방식은 이렇습니다.
이에이피 방식은 피이에이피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와이파이라고 입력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씨에이 인증서는 인증 안함으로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 단계 인증은 저 같은 경우에는 엠에스 뭐뭐뭐뭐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에는 그냥 이것을 선택하면 되고요. 이렇게 나타나지 않는 경우에는 이 단계 인증을 사용하지 않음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도 속도를 측정해 보았는데요. 다행히도 이번에는 아주 만족스러운 속도가 나왔습니다. 이 정도 속도면 검색을 하거나 동영상을 시청하는데 아무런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지간한 게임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그런 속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 데이터가 충분하지 않을 때 공공 와이파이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장소에 따라 그 속도나 보안 접속에도 서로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런 점을 참고하셔서 평소에 내 주위에 사용할 수 있는 공공 와이파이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도 해보시고 어느 곳이 보안 접속도 되고 속도도 잘 나오는지 미리 확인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